네, 반갑습니다. 크레이지콘텐츠 대표이사 박정일입니다. 먼저 이제 재밌는 거 먼저 보고 이제 제가 넘어가겠습니다. 여기 우리 예지라는 친구가 저희 소속 이제 인플루언서입니다. 그리고 아임 엄빠라는 친구도 소속 인플루언서입니다. 이 친구는 이제 의상을 입고 있고요. 이분은 이제 스튜디오에서 촬영을 하고 있어요. 저희가 여기서 100만 원을 받았고 여기서 10만 원을 받았어요. 그래서 저희가 40% 수익을 지금 받고 있는 겁니다. 이 시장은 이제 좀 이따 나중에 대해서 이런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이게 이 시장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이 시장을 봤는데요. 지금 오프라인이 계속 감소하고 있고요. 온라인이 증대되고 있고, 그리고 인플루언서 영향력이 이 유명인과 이제 매장의 정보보다 인플루언서 영향이 65%나 되는 걸 목격했습니다. 이게 자료입니다. 그래서 이제 마켓 사이즈를 보니까요. 저희가 이제 지금 하고 있는 이제 그게 live commerce도 하고 있고요. 저희 이제 인플루언서 마케팅도 지금 이제 오프라인 쪽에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한 2조가 하면 20년도에 넘었고 10조 가량 23년도에 예측이 났습니다. 이게 마켓 사이즈는 굉장히 크다고 알고 재밌었어요. 그래서 예. 그래서 그러면은 문제점이 뭐가 있을까? 저희가 소상공인들이 저희가 지금 동성로에 위치해 있습니다. 저희 이제 본사가 동성로에 위치해 있는데 한 집 끝나 한 집이 이렇게 망하는 거예요, 오프라인이. 그래서 이분들한테 가보니까 이 인플루언서 마케팅을 하고 싶지만 어떻게 접근하는지 몰랐어요. 그리고 접근을 하려고 마케팅 회사에 전화했는데 금액이 너무 비싸거나 너무 이제 말도 안 되게 일관성이 돼 있었습니다. 그리고 직접 마케팅 하려고 직접 인플루언서한테 메일을 보내니까 한 1%도 안 올라오는 거예요. 재밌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중소상공인과 인플루언서를 거품이 없는 합리적 가격으로 이어주는 다이렉트 몰을 만들면은 되겠다, 이렇게 저희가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카카라는 거품을 뺀 다이렉트 인플루언서와 중소상공인들의 매칭하는 서비스를 하자, 이렇게 결론을 냈습니다. 그래서 카카 이게 뭘까? 왜 카카지? 왜 카카오톡가 뭐 닮았는데 뭐 있냐 이렇게 하시는데 이게 뭐 이제 웃음소리입니다. 우리가 이 카카카카카 이렇게 웃지 않습니까? 우리가 크크 웃으면 왠지 비웃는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카카라고 한번 이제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들은 경쟁하는 회사가 있을까라고 저희가 찾아봤어요. 마켓 이시라고 있었는데 이게 보니까 기존에 오프라인의 광고회사를 그대로 옮기는 것밖에 안 됐습니다. 저희들은 지금 저희들 현재 크레이지 콘텐츠가 이미 2년 전에, 3년 전에 인플루언서 교육센터 유튜브 아카데미한 브랜드를 저희들이 가맹점이 지금 5개 있습니다. 그리고 인플루언서 협회를 그 다음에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올해 초에 live commerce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색깔 채널부터 조금씩 조금씩 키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재밌는 걸 제가 봤습니다. 왜 크레이지 콘텐츠가 이제 인플루언서 이제 플랫폼 서비스가 용이한가? 이 두 분이 이제 왼쪽에 두 분이 오래된 분이에요. 지금 여기 보면은 23만 유튜버 5만 3천 한 2년에 성장시킨 분이에요. 근데 이분 재밌는 거, 이 두 분 제가 좀 이렇게 재밌게 소개하려고 하는데, 이분이 6개 올렸습니다. 6개. 이분은 13개 올렸어요. 유튜브 13개 올리고 109만 명이 나오는 거예요. 유튜브 6개 올리고 38명이 나오는 겁니다. 지금 청도 푸드스쿨 공구 차차차로 들어가 보셔도 확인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게 저희가 이제 한 4,000명 정도의 신입을 배출을 했습니다. 이거를 갖다가 저희들이 오늘 올리세요, 오늘 올리세요 이렇게 우리 매니저를 시켜가지고 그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약간 알고리즘 패턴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 파워블로그 만들 때도 그런 패턴이 있어요. 근데 저희들이 한 12가지 정도 제가 이렇게 올리세요 하니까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그리고 이제 저희들이 이제 지금 인플루언서 협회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대작년부터 4,000명 정도가 들어와 있고요. live commerce도 시작했습니다. 저희들이 이걸 보고 생각을 했습니다. 인플루언서가 2명, 3명, 구독자가 2명, 3명이라도 마케팅이 되잖아. 이때까지는 기존 업체들은 뭐 구독자 1,000명, 구독자 10만 명 이런 업체로 마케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저희가 정말 유리한 거예요. 저희가 신입을 계속 모으고 있는 거죠. 그리고 프랜차이즈 5곳 있죠. 협회에 지금 4,000명 들어와 있죠. 그 다음에 라이브커머스에서 또 이것도 신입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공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 이 사업이 되는구나 해서 저희들이 이거는 저희가 아카데미 만들 때부터 우리 최근에 소개받은 여기 이제 EMS 분 빼고는 아카데미 오픈 때부터 같이 함께 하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게 이제 같이 또 함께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저희들 목표입니다. 저희는 2020년도 초에 5월입니다. 지금 또 기억합니다. 2020년도에 200만 원 갖고 시작했습니다. 2천만 원을 1호 수강생한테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걸 자본금 등록을 했어요. 그리고 2021년도에 인플루언서 협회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2022년도에 live commerce 센터를 오픈했습니다. 저희들 지금 평수가 한 300평 되고요. 장비가 한 5억 이상 들어와 있습니다. 그것도 수강료라든지 회원료 받아서 들어왔는 겁니다. 그리고 저희 점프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거 어플로 만들면 재밌겠다. 구독자 한 명도 조회수를 뗀다 해서 카카 서비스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거 필요한 자금이 한 5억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 카카 서비스가 성공되면은 그 글로벌 런칭도 분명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27년 IPO 마켓 사이즈가 뭐 13억 이렇습니다. 13조 이렇습니다. 그래서 IPO 상장까지 가능하다고 봅니다. 자, 저희들이 한 5억을 중에 3억 4천이 광고비입니다. 1억이 앱 개발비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 섭외라든지 마케팅 전문 관리 인력이 2명 뒀습니다. 이거는 이제 저희들 사이즈가 이렇게 22년도 되면은 항상 이제 영업이익을 저희들 40% 정도 잡았습니다. 자, 시작과 성장이 함께하는 곳 크레이지 콘텐츠입니다. 저희들 유튜브 아카데미 전국에 최초로 만들었을 때 다 비웃었습니다. 유튜브를 누가 배워? 저는 생각했죠. 블로그도 배웠는데 유튜브를 왜 못 배워? 그래서 지금까지 해냈습니다. 그리고 지금 또 분명히 카카 서비스 비웃을 겁니다. 그렇지만 저희들은 달려가고 세계인들이 쓰게 만들 겁니다. 물론 비웃어서 관계없습니다. 저희들은 그대로 나가겠습니다. 크레이지콘텐츠 박정일 대표였습니다.
네, 크레이지콘텐츠 박정일 대표님의 IR피칭 함께 하셨습니다. 네, 이어서 질문 또 의견 교환하는 시간 가져보려고 합니다.
네, 질문 받겠습니다.
네, 카카라는 서비스를 이제 운영하기 시작하면서 인플루언서를 직접 양성하시고 그 인플루언서가 유명인이 되니까요. 또 직접적으로 이 인플루언서가 상점과 그 중소상인과 연결해서 함께 또 매출 증대를 노릴 수 있는 그런 시장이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대표님께서 그 부분에 진입을 하셨고 또 성장을 계속해 나가고 계신 것 같으세요. 이와 관련해서 또 질문 주실 투자자분들 그리고 의견 주실 분들, 네, 김정윤 대표님.
대표님 어차피 유튜버 교육도 하시고 그래서 유튜버들은 충분히 확보 가능하시잖아요.
네네.
근데 그러면 이거 실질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소상공인들을 어떻게 모아서 우리 카카 서비스에 입점시킬 건지에 대한 마케팅 계획 이런 거 있으실까요?
소상공인들은 소상공인들이 음식을 하는 분도 있고요. 제품을 갖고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 제품은 그냥 무료로 올리시면 됩니다. 저희들은 매칭 서비스로 수수료 기반을 받고 그 다음에 그 매칭 서비스에서 약간 프리미엄을 만들어서 이제 기본 프리미엄 가격을 받기 때문에요. 소상공인들이 더 급하지 않을까요? 저희들 유튜버들이 그만큼 많고 그만큼 매칭하고 싶으면 소상공인 모이는 거는 전 쉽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 인플루언서를 뭐 만드셔서 뭐 매칭을 한다 이런 이야기인 것 같으신데, 기존 인플루언서와 뭐 중소업체의 매칭 그런 것도 같이 합니까? 아니면 본인이 키운 인플루언서로만 매칭을 합니까?
제가 이제 제일 처음에 이제 대구 오기 전에 트레전트라고 있습니다. 거기서 인플루언서 캐스팅을 제가 사외이사를 좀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쪽 이제 인플루언서 회사에서 그쪽 회사도 막 300 몇십억 받았더라고요. 인플루언서 회사에서 네트워크는 충분히 알려져 있고요. 저희가 인플루언서를 보는 거는, 시장을 보는 거는요, 스타트 인플루언서입니다. 인플루언서도 살았다가 죽습니다. 인플루언서도 100만 갔다가 다시 50만, 40만 떨어집니다. 스타트 인플루언서는요, 우리가 솔루션만 계속 가가지고 계속 여러분 괜찮아요 하세요 하세요 하면요, 주식으로 치면 상하 계속 올라갑니다. 그래서 올라간 인플루언서와 굉장히 어려운 저희들은 고객 입장에서 맞췄습니다. 어려운 고객 그대로 들어왔어. 인플루언서하고 스스로 거품 뺀 가격 매칭시켜가지고 그대로 나간 서비스. 그리고 고객 입장에서 생각해서 저희들이 만든 겁니다.
네, 답변이 되셨을까요? 네, 마이크 전달 부탁드립니다.
예, 발표 잘 들었습니다. 여기 그 재무 계획에 보면은 2022년, 그러니까 올해 그 아카데미하고 live commerce하고 해서 한 6억 정도 매출하신다는 거죠.
원래 22년도는 15억 정도 한다는.
그렇죠. 15억 정도, 그죠? 총 매출액이.
네, 15. 네, 네, 네.
그리고 지금 한 5억 정도 투자해서 그렇게 매칭 서비스 할 수 있는 앱을 개발해서 23년도에는 카카 서비스로 20억, 55억, 130억 정도 그런 계획인데, 지금 그 아카데미하고 live commerce 같으면 사실은 대단한 그런 오프라인에 투자가 많이 되는 거고, 우리 앱을 개발하고 나면 사실은 비용들이 상당히 적게 들어갈 것 같은데 플랫폼 형태로 자유롭게 서로 매칭이 되는, 그럼 영업이익률이 사실은 그대로 유지되는 다른 이유가 있습니까?
네. 네, 네. 네, 네. 저희들은 지금 웬만하면 영업이익 나는 데에서 좀 광고비를 많이 투자해서 좀 빨리 이제 우리 지금 저희들하고 같은 비즈니스 모델이 없습니다. 기존에 신규를 하는 모델이 없는데 혹시라도 저희들 뒤에 따라오는 모델이 있으면은 좀 빨리 좀 광고 좀 투자해서 나가려고 하는 생각입니다.
광고비가 그렇네요.
네. 네, 저희들이 이렇게 맞췄는데, 네, 광고비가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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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추가적으로 마지막으로 질문 인사 확인하고 이 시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네, 아무래도 이어지는 시간이 있으니까요. 여유롭게 또 이어지는 시간 통해서 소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크레이지콘텐츠 박정일 대표님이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